라타로에서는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발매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나 한 시간 이내에 예습 영상 여덟 편만 보시면 한 시간 이내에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아이엘제이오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설 잘 쉬고 계십니까? 제가 한 삼 일간 대단히 앓았습니다. 뭐 코로나는 아닌데 한 삼 일간 앓느라고 영상을 전혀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일간과 인성의 관계를 한번 돌이켜 보겠습니다. 저도 이런 것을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빠진 게 없나 하는 것을 또한 되살펴 보기도 합니다. 사주는 모든 것이 나를 기준으로, 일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나를 도와주는 것은 인성이 있고 또한 나의 형제, 동료로 취급되는 비급이 있습니다만 근본적으로 나는 인성으로부터 도움받는 것이 제일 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성은 좁은 의미로 보면 어머니고 넓은 의미로 보면 부모 혹은 선생님까지도 넓게 볼 수 있습니다. 사주를 볼 때 편협하게 배운 분들은 그것만을 보고 그렇게 한 부분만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코끼리 다리를 보고, 아, 코끼리 다리는 대단히 갑오처럼 뻣뻣하구나라고 보는 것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좁은 의미로만 보실 것이 아니라 넓은 의미로도 인성과 일간의 관계를 한번 보자, 이런 뜻이어서 오늘 지금 영상을 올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한 육 분, 칠 분 정도까지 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양일간은 편인정인을 모두 좋아하지만 음일간은 대개 정인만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양일간은 것은 갑, 병, 갑목, 병화, 무토, 경금, 임수가 양일간입니다. 음일간은 바로 을목, 정화, 기토, 계수, 그리고 신금입니다. 이 신금이라는 건 매울 신자 신금입니다. 대개 그렇습니다만 양일간 그렇게 나오지만 양일간은 편인정인을 모두 좋아하지만 음일간은 대개 정인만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음일간은 정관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일간이 만약에 음일간 정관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정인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인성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정인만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일간은 단 계일간은 정인을 좋아할 것 같지만 정인이면 경금이 되지만 계일간은 신금과 좋은 조합이 보통 됩니다. 신금과 계일간이 좋은 조합이라고 하지만 계일간한테는 사실은 인성 자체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수란 것 자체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은 구름입니다. 구름이란 오행은 없으니까 계와 같은 부류로 치는데 하늘에는 병이 있지만 병화가 있지만 병화는 계수와 서로 상극이지 도움이 되는 쪽은 아니다. 상극이란 용어 자체를 쓰더라도 좁은 의미로 해석하지 말고 넓은 의미로 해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계일간에는 인성이란 것 자체가 정인이든 편이든 큰 힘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간단하게 아시고 한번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 을목일 경우입니다.
일간이 을목일 경우에는 바로 인성은 정임이 되겠, 정, 임수가 되겠습니다. 물론 임수는 월간에 있지만 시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월간에 있으면 임수는 어려서 조금 젊어서부터 인성의 도움을 받으니 얼임이 되는 경우는 대단히 좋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일간을은 임수와 같이 있는 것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자, 사주의 어떤 오행적인 것을 떠나서 사주 전체를 놔두고 큰 들판과 호수와 호수에 있는 연꽃잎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임수라는 큰 물이 있을 때 연꽃이 아름답게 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을일간은 임수를 대단히 좋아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음, 음간의 경우, 일간이 음간인 경우에는 양간의 오행을 좋아한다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수 옆에 경금이 있습니다. 계수의 입장으로 보면 경금은 인수입니다. 정인이라고 하고 또 하고 인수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 걸 가지고 댓글 달지 마세요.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그런데 자, 오행의 이야기만을 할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구름과 비가 모두 계수의 무리로 들어갑니다. 계수를 생해 주는 것은 과학적으로 볼 것 같으면 지구에서 올라, 올라가는 습기가 모여서 구름이 되고 비가 되지만 오행의 입장에서는 경금이 인수가 개성을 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학 멀리 오행의 입장을 볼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이치의 입장을 볼 것 같으면 경금이라는 큰 바위가 빗물을 생해 줄 일은 사실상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계수는 경금을, 경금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주를 볼 때 조금 폭넓게 보시는 방법, 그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간이 음간인 기토입니다. 기토 옆에 병화가 있습니다. 병화가 있다는 것은 젊어서부터 부모님의 은덕을 받을 수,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기토 입장에서 병화는 바로 정인입니다. 기토는 물기가 있는 흙, 문전옥답, 혹은 집 앞에 있는 집 앞에서 채소를 갈 수 있는 밭, 이런 것을 기토라고 말합니다. 기토는 병화의 햇볕에 따라서 기토에서 곡식을 키울 수도 있고 채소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 기토에 물이 많으면 병화가 기토의 물을 말려서 적당하게 조절해 주기도 합니다. 화생토, 화가 무조건 기토만을 생한다고 말, 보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병화는 화가 토를 생해 주기도 하지만 태양이라는 역할이 기토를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고 채소, 채소나 곡식을 키워주기도 하고 물을 조절해주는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례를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보았습니다. 한 육 분, 칠 분 간다는데 뭐 시간이 조금 많이 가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잔소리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간론, 천간론을 보면 양일간은 정인 편인을, 정인 편인을 모두 좋아하는 경향이 있지만 대개 엄일간은 정인만 좋아합니다. 계수는 경, 일간에게 큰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계수는, 아, 죄송합니다. 계일간은 인성에게 큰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계일간은 곡히 짝이 좋은 인성을 찾는다면 신금과 조합은 괜찮다. 뭐 아주 좋은 편은 아니지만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설날 오늘 천간론에 관해서 일간과 인수, 인, 일간과 인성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한 삼 일 동안 앓는 바람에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